졸하, 졸라입니다. 오픈 전부터 시끌시끌했던 히트투, 그런 히트투가 이십육 일 새벽 또다시 이슈가 있었습니다. 오픈하고 일 일 매출 오십억을 찍어서 기념으로 모든 유저에게 선물을 줬는데, 선물은 찬란한 클래스 십일 회 소환권하고 찬란한 펫 십일 회 소환권을 줬어요. 그런데 유저 입장에서는 리세마라 하기 좋은 선물이라서 이제 서버를 막 옮기고 그러면서 리세를 진행했는데, 영웅 등급 이상이 나오면 본캐 선물을 뭐 하고 그러려고 했겠죠. 뭐 이걸 게임사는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본인들의 실수였고, 그래서 이걸 새벽 네 시쯤에 선물 지급을 중지시키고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이용하는 사례가 확인돼서 이에 대한 기록이 있는 일부 모험가를 대상으로 임시 게임 이용 제한을 적용할 예정이다 라고 공지를 올렸습니다. 뭐 자기들이 하라고 줘놓고는 막상 하고 나니까 리세는 생각을 못했는지 생각보다 좋은 카드를 뽑은 사람이 많았나 봐요. 그래서 지급을 중지시키겠다고, 뭐 그래요. 지급을 중지시키는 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이걸 계정 정지, 물론 임시입니다. 임시 정지까지 한다는 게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. 뭐 이후에 사과와 뭐 감사의 마음을 담는다는 둥 어쩐다는 둥 하면서 백만 골드를 지급해 줬는데, 어, 주는 건 좋아. 주는 건 좋은데 장난하냐고. 줬잖아 일단. 줬는데 왜 뺏고 꼴랑 백만 골드를 줘? 그죠? 기분 더럽죠? 진짜 오픈부터 지금까지 뭐 정말 언행일치하는 히트투네요. 뭐 구라로 한 대 치고, 어, 줬던 거 뺏는 걸로 막타까지 때리고, 어, 정말 대단한 히트투입니다. 간만에 진짜 재미난 드라마 <laughs> 짧게 하나 본 것 같은데, 어, 이곳은 여러분 굉장히 위험합니다. 빠르게 계시던 곳으로 돌아가시기를 권장드려요. 어휴, 나도 삭제하러 가야지. 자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졸바.